예, 안녕하세요. 연아입니다. 현재 시각 8시 11분. 지금 현재 위치 라마다 호텔 있는데요. 오늘 조금 집에서 늦게, 늑장 부리다가 늦게 나왔는데, 320번 버스를 타고 쭉 넘어오다가, 영종도에서 나와서 첫 번째 정거장에서 내리려고 하는데, 여기 라마다에서 여기 떴어요. 예. 1점 몇 킬로인데 그냥 땡겨 왔어요. 목배가 맞아서 그런지. 예, 법인콜이고요. 요거 5만원. 예전에 한번 모셨던 분이죠, 이거. 예. 저 양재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 예. 요거 8시 반 출발해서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거기 바로 옆에 정류장에 보면은 이쪽 라마다 호텔 오는 버스 있어요. 16번 버스. 그거 바로 오길래 그냥 타고, 예, 환승까지 되니까 바로 왔고요. 미나미스시라고 여기 옆에 있어요. 예, 가나안덕인데, 가나안덕인가? 아무튼 여기 우리 집 옆에. 예. 아무튼 오늘은 강남부터 시작. 5만원. 금액이 나쁘지는 않아요. 그냥 법인 기준으로 봤을 때 45,000원, 5만원 정도가 거의 정당가니까 일단 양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양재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여기 와, 양지 53,600포인트. 예, 일단은 여기 양재 도착했고요. 출발지에서 대기 40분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대기비는 한 10,000원 정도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손님이 따로 10,000원을 더 챙겨 주셨어요. 추운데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그래서 70,000원짜리, 아까 50,000원이었으니까 대기비 10,000원 올라가면은 70,000원이네요. 사당 신동아 4차? 그거 어디지? 일단 넘겨보고. 콜이 정말 많네요, 오늘. 미쳐요. 뭐 이렇게 많아요? 와호, 와호. 넘겨도 끝이 끝이 없어요. 으흠. 이러면은 양지 6만 포인트. 오, 저 지금 푸단도 안 켜놓은 상태거든요. 이 정도면은 콜만원은 안 켜도 될 것 같고. 으흠. 가성비로 봤을 때 아까 사당이 좋긴 했는데 사당 우성 4차가 어디였지? 그래, 아무튼 이제 여기서 얼른 하나 잡고 움직여야지요. 아, 근데 진짜 콜 많네요 오늘. 오늘 금요일이죠? <laughs> 아무튼 얼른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오늘 콜 많네요. 예, 우선은 저도 여기서 콜 하나 잡았어요. 뭐야 이거. 예. 마포 도화동 가는 거고요. 예, 요거 41,000원. 일단 얼른 움직일게요. 요거 뭐 분당 가는 것도 35,000원까지도 들어오긴 했는데, 뭐 서현 35,000원, 운중동 33,000원, 대장동 40,000원, 그리고 판교 알파리움 30,000원. 그거 4개 대장동은 좀 그랬고, 그거 외에 나머지 3개는 그나마 갈만 했는데 좀 지켜봤어요. 지켜보다가 아무튼 일단 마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포 가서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마포 도화동 도착했고요. 거의 뭐 공덕이랑 마포역 사이죠? 어? 오프닝에 뭐가 있었는데? 아무튼 여기에요. 예, 서울가든 호텔인데 기사님이 생각보다 적은데요. 왜 이렇게 적지? 인창동? 아, 아까 저거였구나. 공덕에서 개포사 DH냐 하필이면 일단 넘기고 민락동. 여기도 콜 많네요. 제 근처 가까운 데서 안 떠서 그렇지. 밀락동 과천사. 춥다. 우선 저쪽 가든호텔 쪽으로 넘어갈게요. 풍덕천호. 풍덕천호. 아, 근데 풍덕천을 제가 안 좋아해서. 시흥동. 아무튼 일단 저기 넘어가서 얼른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예, 우선은 아까 풍덕천 5만원짜리 있었잖아요. 그거 한 방에 6만원으로 튀었어요. 예, 6만원이면 가야죠. 여기서 풍덕천까지 한 45분 정도면 갈 거예요. 예, 얼른 풍덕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갔다가 풍덕천이 콜 상황이 좋을 거라고 생각은 안 돼요. 바로 가서 신분당선을 타고 광교로 내려가든 판교 정자로 올라가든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풍덕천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아입니다. 지금 풍덕천동 도착했고요. 이게 래미안 1차. 여기면 그냥 쭉 내려갈게요. 수지구청 쪽으로. 일단 내려가면서 기사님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저는 콜이 없어요. 역시 예상대로 콜이 없지요. 예. 없을 거 생각하고 온 거예요. 단가 보고 온 거고. 얼른 신분당선을 타고 가서 정자 바운드를 10km 놓으면은 보이는데, 서현의 콜고, 판교에도 바닥콜은 뭐 보이긴 하네요. 그러면 얼른 저기 어디야?
<coughs> 신분당선 타고 정자를 가든 판교를 가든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여기 광교로 내려왔어요. 그냥 거꾸로 내려왔고, 광교역에서 일단 동탄 영천동 3만원 일단 이거 움직일게요. 콜이 많아서 내려왔는데 내려오면서 키워 먹으려다가 다 날려 먹었어요. <laughs> 바로 앞에서 뜬 거라서 일단 영천동 여기서 한 20분 정도만 갈 거예요. 네, 그러면 얼른 영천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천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동탄 영천동 도착했고요. 아, 손님이 많지요, 많지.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 도착해서. 그래가지고 간신히 깨워서 주차해드리고 이제 나왔고요. 여기 영천동, 여기 상록리 11이 착지가 좋아요. 그냥 영천동 먹자 바로 앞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저께 영천동에서 데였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우, 오산에 항상 이렇게 항상 동탄에서 보면은 오산에 콜 참 많아요. 운항공영 주차장 있는데. 근데 정작 들어가면 콜이 없죠. <laughs> 희한해요. 아무튼 일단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저쪽 가서 H버스 타고 가서 반송동으로 들어갈게요. 북광장으로. 그래야 북광장 들어가야 그나마 콜 좀 나올 것 같으니까. 아무튼 일단 콜 좀 잡게 되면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바로 H5 버스 와가지고 반송동으로 넘어오다가 자동이 하나 꽂혔어요. 예, 정자동 경유해서 판교원 11단지 가는 거 45,000원. 바로 움직일게요. 이거 법인콜이긴 한데 일단 이거 신라스테이에서 뜬 거라서 얼른 걸어가야 돼요. 가면은 한 40분이면 갈 거예요 아마. 정자까지 여기서 25분, 정자에서 판교원까지 15분. 네, 넉넉히 40분, 45분이면 갈 것 같고요. 그러면은 우선 저기 판교 올라가서 영상 <coughs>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판교원 11단지 도착했고요. 양재 강남은 콜이 터질 텐데요. 지금 한 15km 넘으면은 어느 정도 보이긴 하는데, 석촌 역삼 역시 강남 콜 많네요. 네. 콜은 많아요. 콜 많네요. <laughs> 얼른 강남을 가야 되는데 제가 있는 데는 11단지. 그나마 가까워요. 저쪽 넘어가려면은 여기 어디야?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돼요. 걸어서 열심히 걸어가면 돼요. 걸어가면 되는데 힘들죠. <laughs> 아무튼 일단은 이거 뭐야? 뭐 내일 걸 지금 올려놨어? 아침에 아센타워 가는 거를. 아무튼 우선은 지금 이제 여기서 얼른 후다다닥 열심히 걸어서 넘어갈게요. 저쪽 판교역 쪽으로 유스페이스랑 이쪽으로 넘어가서 가서 딱 강남 가는 거 하나 딱 주면 좋은데요. 25,000원? 갈게요. 오늘은 시간도 시간이고 한 25,000원 주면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20,000원 주면 좀 그래요. <laughs> 아무튼 일단 저쪽 넘어가서 콜 잡게 되거나 혹시라도 택트하게 돼도 콜 잡게 되면 영상 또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우선은 삥 하나 잡았어요. 삥. 예, 요거 서현역 근처 가는 거예요. 서현역 근처 가는 거 21,000원. 여기 이노밸리에서 뜬 거라서 여기만 후딱 넘어가면 돼요. 지금 다리 거의 다 건너왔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서 건너가면 돼요. 아유, 힘들다. 아무튼 일단 서현 갔다가 봐서 그냥 바로 서현의 콜이 나오긴 할 것 같지만 봐서가 인천 가는 거 하나 주면 딱이긴 한데 우선 일단 서현 가서 택트리 바로 된다고 하면은 그냥 바로 강남으로 올라갈게요. 아니면은 택틀 기다리면서 콜 좀 보다가 택틀하고 <laughs> 결국엔 택틀이네요. <laughs> 아무튼 서현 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서현 도착했고요. 여기서 감자탕에 술 한잔 더 드시고 어딜 간대요. 근데 어디 가는지는 안 물어봤어요. 어차피 제가 그때까지 여기 있을 순 없잖아요. 요 영재에서 식사동 60,000원. 아, 이제 저도 이제 저기 강남으로 들어가서 인천을 잡든 여기서 잡든 뭘 해야 되는데, 아따매 콜 많네요. 서울은 역삼에서 서울에 4, 5 있고, 아무튼 일단은 택트를 조금 알아보고 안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서현도 주말 금요일 토요일하고 해가지고 늦지막하게 콜 꾸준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아무튼 일단 콜 잡게 되거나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르네 사거리로 택트를 해서 왔어요. 한 3시쯤 콜 이것저것 보다가 저도 모르게 잡아버렸어요. 판교동 5만원. <laughs> 에휴, 갈게요. 그냥 5만원이면. 아, 5만원이면 가야죠. 그래서 판교동 금방 가지요. 근데 문제는 판교동 가서가 문제예요. 가서가 문제긴 한데 일단 갈게요. 판교동 갔다가 서울택시 보이면 택트에서 다시 오든 뭘 하든 일단 판교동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원마을 3단지 도착했고요. 오기는 금방 오는데 와서가 문제지요, 항상. <laughs> 나 여기 왜 갔지 진짜? 여기거든요. 예, 아무튼 3단지 여기 지금 지하 주차장이에요. 바로 옆에 운중동. 어? 여기 왜 이렇게 기사님들이 많지? 왜 많지? 이상한데? 기사님들 모여서 뭐 하시나? <laughs> 진짜 여기 왜 많지요? 여기? 여기 딱 옹기종기 모여 계시네. 왜 모여 계시지 저기? 뭐가 있나요 저기? <laughs> 모르겠다 나도. <laughs> 아무튼 여기 금방 왔고요. 아, 이제 여기서 뭐야 이거 정자에서 뜬 거구나. 매교 찍고 영통 3만원. 안 갈래요 저런 거. 네. 저기 24분 걸린다고요? 영통까지는 24분이죠. 그쵸? 매교 찍고 가면은 한 40분 걸리겠네요 대충. 아무튼 일단 여기 나가서, 아, 배고파서 이쪽 판교동 쪽에 늦게까지 하는 식당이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서 버스가 이제 4시가 넘어서 슬슬 다니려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버스 있으면 버스 타고 나가고, 아, 모르겠다. <laughs> 아무튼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변동사항 생기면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감할게요. 저 아는 영종도 기사님들이 지금 강남에서 피플카를 <laughs> 빼서 집에 간대요. 그래가지고 나도 데리고 가라고 <laughs> 데리러 온대요. 여기 판교동까지. 어차피 강남에서 뭐 가면은 피플카 타고 가면은 뭐 올림픽대로 타고 쭉 가면 금방 가긴 하죠. 근데 <laughs> 제가 그냥 10,000원 지원해 준다고 했어요. 피플카 비용 10,000원 지원. 10,000원 내가 내고 가기로 했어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오늘 31만 7천원 찍었네요. 예. 첫 콜을 대기하면서 그래서 멘탈이 좀 흔들렸어요. 많이 흔들렸죠. 멘탈 좀 흔들렸는데 그래도 대기비도 10,000원이 올랐고 손님이 10,000원을 팁을 줘서, 70,000원이 됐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 거의 그냥 바로바로 탄 것 같아요. 오늘은 크게 죽은 시간 없이. 예. 그리고 아까 동탄에서 빠르게 분당 치고 와서 분당에서, 빅 하나 타고 바로 강남 갔다가 강남에서 뭐 인천 가는 게 뜨긴 했었어요. 뭐 청라 5만원, 그리고 마전동 가는 거 5만원, 또 뭐 떴더라? 아무튼 인천 가는 거 몇 개 뜨긴 했는데 다 멀리서 떠서 잡질 못했죠. 예. 그러다가 여기를 왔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제 31만 7천원 찍었고, 아까 택배 비용 3,000원 빼고 좀 이따 피플카 비용 한 10,000원 더 뺀다고 하면은 그래도 한 24만원 정도 순수익으로 찍었네요. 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요. 내일 토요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을 하긴 할 거예요. 일을 하긴 할 건데, 토요일 쉽지는 않아요. 토요일 요즘에 예전처럼 골프장 콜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특히 지금 스카이 72가 엔드죠. 엔드 끝. 아마 뉴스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예, 강제 집행 들어갔어요. 거기 설 전에 들어갔으니까 그 이후로 저도 스카이 72 그 골프장 예약 현황은 안 봐요. 안 보는데 뭐 하늘 코스는 뭐 한다는 얘기도 있고 아무튼 모르겠지만, 아무튼 골프장 콜이 낮에 안 나오다 보니까 저녁에만 매출을 올리려고 하다 보면 부담이 되죠. 예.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고요. 내일 저녁 때 나오든지 낮에 일찍 일어나게 되면은 프로그램 좀 켜보고 혹시라도 예약콜 영종이나 어디서 뜨면은 하나라도 타볼 수 있으면 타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는 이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